바다와 함께 떠나는 미술 여행, 미적 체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다와 함께 떠나는 미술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바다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미술여행을 떠나볼까요? 자, 그럼 출발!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되나요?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오늘은 미적 체험이란 단원을 통해 자연미와 조형미의 차이점과 연관성에 대해 살펴볼 거예요. 자연미와 조형미를 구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에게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는지도 알아두어야 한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미술과 다른 나라 미술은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는 것도 중요한 학습 포인트예요.
네, 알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배우게 될 내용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편안하게 풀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바다 학생은 아름답다라고 느낀 적이 있나요?
물론이죠. 지난 겨울 동해바다로 가족과 함께 일출을 보러 갔는데 그때 해 뜨는 장면을 처음 보았어요. 정말 너무 아름답고 놀라운 광경이어서 지금도 그 생각을 하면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 같아요.
동해바다의 일출은 정말 아름다운 장면이죠. 그러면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 외에 사람이 만들어 놓은 곳에도 아름다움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음, 작년 체험학습 기간에 경주 불국사를 갔는데 불국사 주변의 많은 문화유산들이 감동적일 정도로 아름다웠어요.
그랬었군요. 아름다움은 아주 주관적이고 시대나 공간 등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아름다움을 한마디로 규정하기는 매우 어려워요.
그래도 아름다움에 대해 일반적으로 구분하는 기준 같은 것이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일반적으로 아름다움은 자연미와 조형미로 구분을 해요. 바다 학생이 느낀 동해바다의 일출 장면은 자연 그 자체의 아름다움이므로 자연미라고 말해요. 또 불국사 일대의 문화유산들에서 느낀 아름다움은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아름다움으로 조형미라고 부른답니다.
아, 그렇군요. 아름다움은 자연미와 조형미로 구분을 하는군요. 꼭 기억해 둘게요.
선생님, 그러면 자연미와 조형미는 전혀 다른 것인가요? 아니면 공통점 같은 것도 있나요?
당연히 공통점이 있죠. 자연미와 조형미의 공통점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이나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미와 조형미는 다르게 구분되지만 사실은 같은 뿌리에서 출발한 것이라 볼 수 있어요.
작품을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많은 예술가들은 자연에서 얻은 감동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연미에서 영향을 받은 작품은 헤아릴 수 없이 많답니다. 조선시대 정선이 그린 인왕제색도나 모네의 해돋이 인상 같은 작품들은 자연에서 얻은 감동을 개성 있게 표현했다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자연미는 조형미를 탄생시키는 어머니와 같은 것이랍니다.
돌발 퀴즈.
선생님, 우리나라 미술품들은 자연과의 조화를 중요시했다고 들었는데요. 알기 쉽게 설명해 주세요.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양의 정서는 자연과의 조화를 중요시 여겼는데 이는 미술품에도 그대로 반영되었어요. 매일 주변에서 보게 되는 자연의 형상들이 미술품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것이지요.
아하, 그렇군요. 그러면 각 나라의 자연 환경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미술품에도 조금씩 차이가 있겠네요.
네, 맞아요. 동양의 여러 나라도 큰 뿌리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각 나라마다 미술품들이 조금씩 다르게 표현돼요. 또한 서양은 자연 환경과 사상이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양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미술품에도 많은 차이점을 보인답니다. 우리나라의 미술품들은 소박하면서도 부드러운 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연스러움을 강조한 미술품이나 건축물이 많은 반면 서양의 미술품들은 자연을 극복하려고 하는 인간의 의지가 반영된 작품이 많다고 볼 수 있답니다.
아, 동서양의 미술품에는 기본적으로 그런 차이가 있었군요.
자, 그럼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잘 이해하였는지 간단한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제 실력이 어느 정도 늘었는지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기대해 주세요.
바다 학생은 우리 조상들이 사용했던 오방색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네, 들어본 적이 있어요.
오방이란 다섯 방위를 말해요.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동쪽은 파랑, 서쪽은 흰색, 남쪽은 붉은색, 북쪽은 검은색, 그리고 가운데는 노란색을 사용했답니다.
각각의 위치와 색이 상징하는 것이 있다고 하던데요.
동쪽은 청룡, 서쪽은 백호를 상징해요. 그리고 남쪽은 주작, 북쪽은 현무를 상징하고 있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가운데 있는 노란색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노란색은 우주의 중심으로 황룡을 상징하고 있어요. 동양에서는 노란색을 중국의 황제를 상징하는 색으로 주변국에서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하기도 했답니다. 이렇게 색이 엄격하고 중요하게 사용되기도 한 때가 있었답니다.
색들이 이렇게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관계가 있는 줄은 몰랐어요. 정말 흥미로운데요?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놨으니 중요한 내용이 어떤 것이었는지 다시 한번 되짚어보세요. 그리고 프린트 버튼을 누르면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출력해서 볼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재미있고 유익하고 알찬 시간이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